거기 잘못 나온 거예요.
어, 그렇구나. <laughs> 자, 우리 저기 배재 학당을, 학당의 후, 후신, 배재중학교, 배재고등학교, 배재대학교가 있었는데요. 우리 배재고등학교 나오신 우리 강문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배재 구십 회 졸업생입니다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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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말씀 해주세요. 이게 역사에 대해서.
아, 이따가 버스.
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어, 이 배재학당의 강사 선생님이죠. 박세양, 정덕. 이분들이 이제 뭐 여기서도 강의하고 바깥에서 강의하고 뭐 그랬겠죠. 그래서 열아홉 살 천팔백구십사 년에 여기 입학하시기 전에 이미 박세양, 정인덕 이런 선생님들의 그 뭐 수학이라든가 이런 그, 그 서양 학문을 들으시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아, 이제 제대로 공부해야 되겠다. 그런 결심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천팔백구십사 년에 입학을 하셨는데, 어, 우리 주시경 선생님이 대단히 다방면으로 관심도 많고 진짜 얼마나 배울 게 많았겠어요, 그죠? 그리고 그 정정 자체가 되게 실용적이고 융합적이시죠. 세종대왕 닮으셔가지고. 그래서 입학하시고 나서도 이제 꾸준히 뭐 여기만 몰입하신 게 아니라 뭐 측량을 배우는 학교도 가고 해안, 음, 그 운송에 관한 것도 배우러 또 다니시고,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배재학당을 졸업하신 게 스물세 살 때. 우리 여기 풀때 보시면 거기 요 쪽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스물세 살 때 와서야 이제 만국 지리과를 이제 마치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당연히 여기 다니실, 다니실 때 이 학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셨고, 그랬던 그 헐버트 선생을 아, 만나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이 주시경 선생님은 어떤 기록에도 헐버트 선생을 어떻게 만났고 어떻게 뭘 배웠고 그런 기록이 안 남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아쉽긴 한데 여러 정황상 그게 이제 확실한 거고요. 그 정황상이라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배재학당 이 건물 지하에 산문 출판사가 있었죠. 그 산문 출판사가 바로 헐버트 선생이 운영을 하셨던 거고, 왜 산문 출판사죠? 그러니까 영어, 한문, 어, 한글 이 세 가지로 출판하는 출판사를 산문 출판사라고 한 거고요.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시고, 그리고 여기 다니시면서 또 외부에 뭐 다니시고 그러면서 이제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제 독립신문 뭐 관여할 때 이제 그 독립신문도 바로 산문출판사가 이게, 어, 또 인지한다든가 이런 걸 역할을 했던 거고요. 이 독립신문은 세 면은 한글 전용이고 나머지 한 면은 이제 영어고, 영어를 헐버트 선생이 담당했었고, 어, 바로 앞에 세 면, 이 한글 전용, 그걸 바로 띄어쓰기를, 띄어쓰기를 최초로 한 거는 그, 이 독립신문에서 한 것 최초는 아닙니다. 그죠? 근데 공공매체로서, 공공매체로서 최초로 한 거는 맞고요. 바로 그, 어, 그래가지고 우리 주시경 선생님이 이제 독립신문에 회계원, 총무역하고 인쇄공, 또 저는 뭐 기자 역할도 했다 봅니다. 뭐, 각, 어, 그래서 이제 그런 중요한 역할들을 하셨던 거고요. 그리고 그 요 근처에 바로 육영공원 터가 저 옆에 있거든요. 육영공원이 바로 천팔백팔십육 년에 어, 세워졌는데, 어, 바로 그, 어, 육영공원 선생으로 헐버트 선생이 스물세 살에 오신 거죠. 그래서 이 지역이 이 독립신문, 배재학당, 육영공원 이 진짜 그 교육의 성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. 자, 자세한 건 이제 들어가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